초기 교회에서는 부활 축제를 파스카 성야에서 시작하여 그 다음날 해가 질 때까지 지내다가 부활의 기쁨을 더 누리고자 부활 8일 축제를 지내기 시작하였다. 여기에 또다시 부활을 기념하는 6주간의 전례가 더해져 오늘의 부활 시기가 완성되었다. 주님 부활 대축일의 날짜는 해마다 달라지는데 교회는 춘분 다음에 오는 보름달 뒤에 첫 주일로 정하였다. 부활 시기에는 사순 시기 동안 금지하였던 알렐루야와 대영광송을 다시 노래하며 전례적으로 감사와 기쁨을 드러낸다. 그리고 부활 시기에는 평일에도 전례를 거행할 때마다 부활하신 주님을 상징하는 파스카 초를 제대 옆 또는 독서대 옆에 켜놓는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 1962-1965년의 전례 개혁 이후로는 부활 시기가 끝난 다음에도 세례 때나 장례 미사 때에 파스카 초를 밝히도록 하였다. 부활 시기에 사제가 입는 제2의 색깔은 기쁨과 예수님의 부활은 그리스도교 신앙의 핵심이다. 그러므로 이를 기념하고 재현하는 주님 부활 대축일은 가장 장엄하고 중요한 축일이며 또한 가장 오랜 전통을 지니고 있다. 3세기 초까지 교회는 이 부활 축일만을 기념하였다. 부활 시기는 주님 부활 대축일부터 파스카 신비를 완성하는 성령 강림 대축일까지 50일 동안 이어진다. 교회는 파스카 시기라고도 하는 이 부활 시기를 마치 하루의 축일 또는 하나의 큰 주일처럼 지내며 옛부터 은총의 열매를 가장 많이 얻는 시기로 받아들여왔다.
어제는 과거이고 내일은 알 수 없고 지금은 어떠세요? 웃을 수 있을 때 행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